이렇게 많은 회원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특히 이 자리에는 우리 존경하는 시의원님과 노인회 회장님 또 부인도 참석하셨고 또 많은 우리 지역의 인사들이 참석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그 이름을 개별적으로 몰라가지고 호명을 못한 분야 자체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이 단체 자체는 제가 생각할 때는 제 마음속 깊숙이 품어 있는 이 그 언론 단체 모임이기 때문에 조금 독특합니다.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친목 단체도 아니고 언론 단체이기 때문에 내 몸 하나하나 말 한마디라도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단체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동안 우리 자주 모임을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모임을 자주 못한 점 참 회장으로서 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. 어쨌든 앞으로는 조금 여력이 되면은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나 자주 할 수 있는 자체는 첫째는 건강해야 됩니다. 건강은 나무는 뿌리가 건강해야 그 나무가 건강하고 사람은 하체 다리가 건강해야 건강하다니까 우리가 다리를 조금 건강시켜가지고 우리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꽃놀이도 한번 가고, 갈놀이도 한번 가고 또 우리가 제가 여기 와서 느낀 바도 아직 제대로 말을 한번 못 했습니다. 그것도 하나하나 짚고 넘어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우리 강서신문의 운영위원장의 입지에서 제대로 할 수 있게끔 한번 단합된 모습을 볼 수 있게끔 여러분 한번 도와주시면은 저는 저 나름대로 늦게 참 그 회장으로 수락했지만은 저 꿈이 있고 포부가 있습니다. 잘 할 수 있게끔 여러분 한번 도와주십시오. 어쨌든 감사합니다. 더 잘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예.